요거는 솔트마인 갈만하다. 오케이, 뭐 가봅시다. 마을 오야
Battle Royale.
가자.
You've got gas closing in fast. Get to the safe zone.
Get to the safe zone. 이번 신총들은 다 나쁘지 않게 나온 것 같아. 저거 뭐야, 근데 저거 SMG는 레벨을 올리고 써야 돼요. 도중에 쓸 수가 없어요. 그게 저거 뭐야, 한 46렙까지 찍어야 자동이 돼서 연사가 돼서 46렙까지 만들어야 됩니다. 쓸라면. 헛! 쳇! 허이! 쳇! 호이! 쳇! 허이! 허이!
아, 또 올해 덥네.
허이!
Your primary objective is to kill them all.
에어컨 키면 되지.
아, 바로 쳤지.
옛날에 너가 아니잖아.
나도 최대한 아끼려고.
그거 얼마 안 나와, 그거는.
확실히요?
얼마 안 나와, 이 사람다.
3층 사람.
아, 연사가 아니라서 이거 진짜 돌아버리겠네? 야, 연사 아니라서 떼떼떼떼떼떼 쏜감?
띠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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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드?
사운드. 왜?
좀만 참아줘, 좀만 참아줘, 좀만 참아줘.
괜찮아. 내가 글로 갈게,
와, 나 살인마인 줄?
하병, 나 조질 뻔했어.
그러게, 위에서 이렇게 쳐다볼 줄은 몰랐네.
나는 OTS9 이거 단발 돌아버릴 뻔했어, 금방.
Hey,
What?
hey, brother, come here.
나 먹었어, 테크9.
Hey,
What?
let's go.
어? 무작 뽑고?
오케이. 무작 보고.
보자. 보자.
아니, 야이! 일로와. 이쪽으로 왔어. 오. 중철 장비.
Sentry turrets online.
오기만 해봐. 그냥 다 갈아버려. 감시포탑. 야, 레드도 탈 준비해. 가자고. 야야야야! 가자. 허. 여기도 있네. 위엔가? 여기네, 여기. 가자. 환상의 나라로 오세요. 아, 또! 아! 야, 이번 잘 골라. 어디야? 여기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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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케이.
여우다. 여우다.
요거.
여우다.
가자!
Your innermost.
됐나? 오!
Gotta move.
아!
내가 이유를 찾았어. 그 문만 전기가 안 나왔어.
이유가 뭔데? 공기가 안 나왔다고?
전기, 공기 말고 전기, 썬더, 썬더.
아, 전기. 뭐가
Take this gas mask.
가다이?
아이,
Get recon up.
Copy. Advanced UAV entering the AO. Scanning for hostiles.
나 저지탄이야.
We are all in the safe zone.
뭐 갑자기 우리 보고 도망간대 쟤?
반동을 못 잡겠어. 야, 이거 저지탄 반동을 못 잡겠네? 반동이 꽤 세구나. 얘 거가. 어이?
Incoming round.
와, 뭐야 이 총? 쟤 총 뭐대?
Be advised, advanced UAV is bingo fuel. Returning to base.
구경하러 가자.
여기 하나 있고.
Waypoint marked.
뭐야? EM2인데?
와우, 세더라고. 확실히 세더라고.
맞으면 억소리 나. 이 데미 세다니까 진짜. 저 위에 하나 있었거든? 그럼 얘가? 여기로 내려갔겠지? 뭐야?
Coordinates marked.
문 누가 열었어?
나요.
이쪽으로 내려갔겠지? 얘가 파밍하는 것처럼 보였으니까? 저까지 갔을 거야.
야야, 무인 돌려봐.
없는데요? 아, 사라고?
아, 걸어. 그거 봐봐, 있잖아.
Friendly UAV overhead.
아니 뭔 총이야 대체?
어우,
야, 우리가 못 쏘는 거냐?
신총 같은데 쟤도?
아니, 너 총 뭐야?
잘하네.
Let's not do that again.
야, 왜 약간 이상하다. 맞으니까 막 억소리 나네.
Marking buy station.
야, 사람 있다.
네. 팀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한두 대 맞고 시작하는 거라 뭐 우리가 그렇게 느낄만 해.
맨날 우리 뭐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그러니까 이게 핑이 한 140, 150쯤 되면은 TTK로 따졌을 때 저희가 데미지 한 반 정도로 시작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TTK가 30이라고 따졌을 때 한 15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힘든 싸움을 하고 있는 겁니다.
Enemy UAV overhead.
아, 우리가 뭔가 두 돈 많이 판다고?
Friendly UAV overhead.
어? 쟤는 뭐야 그럼?
태우겠네.
Hostile vehicle spotted.
이거 뭐야?
Positive contact.
야! 미치겠구만.
Your teammate was sent to the gulag. They'll fight for a chance to redeploy. Enemy UAV overhead.
하나 내렸구나.
You're in the gulag now. Fight to earn redeployment. Time for a bit of argy-bargy. Your teammate's done in.
<laughs> 너 왜 아무 말이 없어?
Returning to base.
<laughs>
<laughs> 아니 너무 빡쳐가지고.
Victory rests on your shoulders. Finish the mission. Listen up, soldier.
Hello?
You're done. You're up, soldier.
아,
Go and sort this fucker out.
어디로 내려주지?
너무 빡세게.
뭐야?
You gave him a proper sorting. Stand by for redeployment.
이거를 <laughs> 먹을 수 있나?
Got a loadout drop inbound.
Care package spotted.
야, 빨리 떨어져!
Gas is moving in. New safe zone located.
뭐야, 왜 이렇게 늦게 떨어지는 거야?
위에 타보라.
Hostile dropping into the area.
못 해봤다.
Watch the skies.
어? 35발인디?
Under fire here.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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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버그 뭐야? lag 실화냐? 뭐야? 왜 사람 있는 왜? 여기 왜 사람 있어? 내려간대? 탄. 어디로 갔대? 아니, 금방 lag 뭐지? 호호, 내가 뭐야 이거? 예?
Gas is moving.
잠깐만. 이건 기회야! 이건 기회야! 기회야! 합의 무작 먹을 수 있겠다!
We need to head to the safe zone.
나도 강해질 수 있는 거야?
합의 무작 먹을 수 있겠다. 아! 또하! 하하! 차! 사라띠롱. 뒤졌어, 일로와. 가만히 아이 둔다. 넘어가면 뒤지는 거야 이제.
Enemy UAV overhead.
니도 안 넘어가냐?
Positive contact.
One down! 하나 넘어갔고.
뭐해라 해.
죽고 싶니?
Enemy UAV overhead.
허.
해야 되는데 얘.
오른쪽에서 왜 안 나오냐?
Enemy UAV overhead.
콜로콜로. 어, 죽었다 얘. <laughs> 하비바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Hey!
<laughs>
그러니까 까불다 죽는 거야. 우리 왜 쌌음? 바보임?
너 바보임? 난 바보임.
너 바보임. 맞음.
Enemy UAV overhead.
허.
네 얼굴.
Marking waypoint.
허. 네 얼굴 내 얼굴.
네 얼굴.
허. 아, 다운타운 나가고 싶어. 아. 다운타운 너무 싫어. 진짜 세상에서 제일 싫어.
앞에 사람이다.
Hostile target. Positive contact.
이것보다 더 앞에. 저거 처음 ping이 맞겠다. 왼쪽으로. 아우, 들어갔나?
들어가서
친구 어딨어? 부활 기다려?
Oh, sana friendly.
Hey! Hey!
Marking armor.
어! 아! 아! 옥상, 옥상! 아! 다운! 어우, 씨!
I'm still in this.
일로와, 내려와.
Enemy UAV overhead.
내려와.
Move here.
가.
들어가세요.
그거 그래도 위에를 잡았네?
그러게요.
대단하구만. 제가 친구였나?
저?
제가 친구야. 오, 얘 뭐 죽었다.
Marking armor.
먹어야 돼.
어어. 야, 잠깐만, 주머니 됐어.
Gas is closing. Get to the new safe zone.
어.
Enemy UAV overhead.
그럼 여기에 사람이 있다는 건데.
그렇단 것은?
Move here.
Enemy UAV overhead.
어. 달려!
니게로! 아, 니게로 가려. 이코죠!
야, 쓱쓱! Hey! 님 친구 없음? 아니, 친구 어디 갔음?
있다.
Got contact.
하나 팀전멸.
야, 저기 뭐 하나 있었는데? 걔가 죽었나?
여기 죽었어, 여기. 저는 여기 죽였어.
아, 그럼 쟤 다른 애네.
Hostile target.
아, 저기 있다.
Move here.
어이. 야, 어디까지 나갔지?
Move here. Hostile target.
Oh my.
어메스!
야, 도망가. 아, 진짜
왜?
Marking waypoint.
차 타고 도망갔어.
아,
Got gas moving in.
어휴. 뭐야, 또 있어?
Fire here.
뭐야, 걔는 다른 애였네.
Got contact.
와우.
위에 있네? 위에 있다, 여기 위에.
Hostile target.
Hello? Hello?
Positive contact.
Hello?
와, 근데 나 한 대 때렸네.
I'm under the water.
너 왜 안 가고 있냐? 갑박 깼다 얘. 이동수단 무력화.
This one's mine.
Bye. 야! 야, 클랩 이름 run! <laughs>
어, 왜 찰리?
어이? 어이, 어이!
Positive mine.
다운!
You better run.
그럴 줄 알았다 임마. 다시 누워. 왠지 부활 키트 같더라.
애들 뭐 있나?
Incoming rounds.
어디서 온 거지?
빨핑 빨핑.
Positive contact.
헛!
어, 여기 있었는데? 있다.
Positive contact. Over here. Marking waypoint.
올라가고 있는 거야?
아니요, 아니요.
Over here.
가.
Wow, 피 holy 씨 씨 씨 씨.
Never mind.
차! 차! 이거 3특전에 이번에 새로 나온 겁니다. 네. 이번에 새로 나온 이제 워존에서만 나오는 네, 특전입니다. 퍽이라 그러죠? 야야야! 자.
Commence area recon sweep.
어이! 잠깐만.
UAV entering the AO.
안에 있는데?
어? 어, 저 큰일 났다.
Incoming round.
Hello?
Threat null.
어, 씨, 나 방금 버그 걸렸어요.
그 버그 좀 심각하더라.
이번 캐릭터 지 혼자 움직이던데?
Hey, give me your money.
Be advised, UAV is bingo fuel.
You've got gas inbound.
여기 경찰서 사람.
Make for target location.
Waypoint marked.
Never mind.
네, 팀원들한테도 보입니다. 그래서 squad 같은 데서 굉장히 좋아요. 한번 왼쪽으로 들어갈까? 우와, 개구리 소리 난다. 그건 두꺼비고 임마.
아.
<laughs> 그건 황소개구리고 임마.
허이?
옥상에는 없고. 2층에 있나?
어디 있는겨?
Gas is inbound.
Hostile target.
깜빡했고. 네, 냉혈이 카운터입니다. 아, 내려가봐. 오! 계속 움직여, 계속 움직여, 계속 움직여. 하비야, 나 잠깐만 상자 있다.
에이, 나도 있다.
우와. 계속 움직여, 계속 움직여. 계속 움직여. 저 사람인가? 저 사람 아니?
Positive contact. On it. Never mind.
One down.
Target marked. Commence airstrike.
걔 가빠오, 거기 가빠오.
This is Striker 3-1, good copy. Strike inbound.
Waypoint marked.
내렸는데표?
Shots missed.
그거 보임?
얍. 여기 능선 뒤에.
Hostile target. Hostile in the open.
뭐 하나 붙었다.
잠깐만.
우리 집, 우리 집, 우리 집, 우리 집, 우리 집, 우리 집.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Go.
왔다.
왜?
모르겠다. 일단 하나 더 있는지는.
Let's not do that again.
야, 잠깐만 상자 하나 뿌릴게.
Gas is closing. Get to the new safe zone.
경찰서 방금 너한테 뚜뚜러 맞았는데?
뚜뚜루루 빠뚜루?
하면 자빠지고 하면 가빠 아웃이었어.
Got a loadout drop inbound.
가볼까? 신총 성능 괜찮습니다.
오.
좋습니다. 데미지가 기깔나요.
Lethal out.
어우, 쟤도 가빠 아웃. 나도 가빠 아웃. 아유, 뭐야, 저 산은.
기다릴게.
Throwing stun.
왼쪽 그냥 뛸래?
Throwing nade.
이쪽에 산 있어, 산에 사람 있어요.
그러니까 왼쪽으로 뛰자 그냥.
얘들 모를 거거든? 우리 집 들어온 줄 알아.
Gas is closing in.
Got contact. This one's mine.
안 보여.
어우, 좋겠다.
One down, one down, one down. 아, 근데 오른쪽에도 있다. 한 이쯤?
Make for target location.
이쯤?
Let's not do that again. Hostile in the open. Taking fire here.
있는 거 모르는 거 같은데?
건너편 이거.
Move here.
Nice.
이거 돌 뒤에.
Hostile in the open.
아, 적당히 좀 해라 거기. 얘 다운. 내놔.
돌 뒤 이거 다운임, 기절임, 기절.
Safe zone located.
이게 부활이에요, 부활.
끝.
우후.
좋아요.
이거 우리만 쏘냐? 벌레들아. 아, 예, 예.
아, 예.
에이.
Hello, guys.
에이.
Hi. 왼쪽으로 깎아? 깎아, 깎아, 깎아. 근데 얘 쓰러짐이었다.
에이.
Make for target location.
얘 쓰러짐이었어.
Field upgrade here.
오케이. 그냥 혼자였어요?
내가 잡을 때는 혼자였지?
아, 여기 두 명이네. 두 개의 시체를 가지고 있네.
Found some shotgun shells. Never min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쟤 싸운다, 싸운다.
You've got gas moving in.
내가 다 봐야 돼. 드론 봤다 누구?
드론 터졌다. 꼭대기까지 올라가?
We need to head to the safe zone.
아, 가고는 싶은데 좀 애매하긴 하네. 가보자. 어우 씨. 하나.
트로피 깔았다.
Hostile in the open.
5 remain.
나이스.
Finish the job.
누가 쐈지? 건너편에서 쏜 것 같은데? 여기 이쪽에 있나봐. 저기다.
This one's mine.
왼쪽에 하나 더. 여기.
Hostile in the open.
나 경고.
Gas is closing. Get to the new safe zone.
여기 있다. 얘네 우리 위에 있는 거 모른다 여기.
확인. 확인. 붙자.
아빠 아웃.
나도 왼쪽으로 가는 중.
Throwing stun.
진짜 맞다. 하나 다운. 하나 더 앞에 있나봐. 앞에 여기 여기.
기절시키는 거 있어.
This isn't how it ends.
안돼 서전! 너가 마무리하는 거야! 일어나서 너가 마무리하는 거야!
나 내가 해? 내가 해?
마무리시켜!
내가 해?
이 영상을 끝내버리라고!
죽었어 너. 일로 와.
내가 찍어줄게. 주황핑에 있어. 주황핑 누워있어.
나다! 따다! 뭐야? 따다! 와우. 좋았어요. 좋아요, 좋아요. 유하. 나라바로. 야, 근데 야, 근데 진짜 좋다. 총 괜찮아.
이렇게 기깔나.
데미지 기깔나면 약간 CO8 쓰는 느낌임.
요파에 좀 비비긴 하겠네.
맞아, 맞아. 근데 크리그 너프 안 시킬 건 좀 그렇다.
그지들.
나쁜 놈들. 좋아요. 점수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 야, 근데 크리그랑 막 이런 것들 이기는 게 너무 힘들다. 와, 와, 누구, 와. 나 본다. Hi! Hi! Hi, bro! 자, 여러분들도 써보시기 바랍니다. 리뷰 끝! 끝!